파묘의 대흥행으로 오컬트 장르에 대한 관심이 높아진 요즘, 새로운 오컬트 영화 한 편이 등장해 화제입니다. 묘한 매력을 지닌 그녀, 아역배우 출신 김윤혜 씨가 주연을 맡은 씬입니다.
춤을 영상에 담아내는 방식은 굉장히 다양해요. 시영 씨가 바로 이 작품의 적임자고요.
영화 촬영을 위해 시골 폐교로 온 배우와 제작진이 촬영 첫날부터 오묘한 기운에 휩싸이고
저 사람들 뭐예요?
깨어나지 말아야 할 존재를 만나 그로부터 벗어나는 과정을 그린 씬. 김윤혜 씨가 위험한 상황에 놓인 신인 배우 시영 역으로 또 한 번의 연기 변신을 시도하고 팔십 년대 청춘 스타 이상아 씨가 비밀을 간직한 카리스마 회장 역으로 오랜만에 스크린 나들이를 해 눈길을 끌고 있는 가운데 세계 삼 대 판타스틱 영화제 중 하나로 꼽히는 브뤼셀 국제 판타스틱 영화제에 초청되는 쾌거를 이뤘는데요. 과연 파묘의 흥행 바톤을 이어받을 수 있을지 씬에 계속될 돌풍 기대해 보겠습니다.